안녕하십니까. 저희 고려오토 서비스는 ZF 상용 화성 서비스 센터로 천구백구십육 년 개업 이래 이십여 년간 쌓아온 경험과 기술로 트랜스미션 부문 국내 최고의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독보적인 점유율을 자랑하는 독일 제트에프사의 한국법인 ZF 서비스 코리아의 공식 서비스 센터로 제트에프사의 제품의 진단 및 차량 제조사와 연계한 보증 및 일반 수리가 가능한 업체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하고 있어 수도권 및 충청 강원권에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고려오토 서비스는 대형 버스, 트럭의 트랜스미션 전문점으로 트랜스미션뿐만 아니라 브레이크 캘리퍼 및 rear axle 등 driveline 전체 수리 가능한 업체입니다. 유선을 통한 사전 진단과 현장 진단을 통해 적합 프로세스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버스나 상용 트럭에 장착된 트랜스미션을 제이에프사의 순정 부품을 사용하여 수리하는 재가공을 거친 뒤 뛰어난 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에이에스를 통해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고려오토 서비스는 합리적인 가격, 뛰어난 품질, 철저한 사후 관리로 고객과 함께 나아가는 것을 지향합니다. 나날이 변화해가는 시장 상황에 맞춰 수시로 제이에프 코리아에서 기술 교육을 받고 있으며 독일 제이에프 본사에서 진행하는 트레이닝에도 적극 참여하여 실력 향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장인 정신을 가지고 오랜 세월 최선을 다해 걸어온 결과 이천십구 년 중소기업청 주관 자동차 관련 업체로서는 거의 유일하게 백년 소공인으로 선정된 업체입니다. 고려오토 서비스는 고객과 지역에 감사한 마음을 보답하고자 늘 지역사회에 참여하고 있으며 특히 화성시 자원봉사센터와 함께 지역사회봉사 문화를 확산하는 데 기여하고자 상호 업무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화성시 양감면에 위치한 고려오토 서비스는 발안 아이씨와 향남 양감 아이씨를 통해 방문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고려오토 서비스는 고객들과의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될 것이며 자동차 부품 부분에서의 최고의 서비스 공급을 위해 항상 노력할 것입니다. 고객 여러분들과 더불어 가는 사회, 고려오토 서비스가 만들어갑니다.